바로 매도를 하고요. 뉴스 나오면 좀 기다렸다가요. 물량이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좀 기다렸다가 물량 들어올 때 정리할게요. 이 차 정적 브이아이가 육천백 원요. 육천 원까지는 한번 갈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습니다. 물량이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. 여기서 후속 매기가 없으면 바로 정리할게요. 호가도 많이 벌어지고요. 인터넷 은행 관련된 뉴스만 터지면 이 종목이 오늘 좀 그래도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인 것 같은데요. 지금 시장의 화두가 인터넷 은행이기 때문에요. 인터넷 은행 중에서 인터넷 인자만 나와도 이거 친다고요. 한번 위로 크게. 그때 정리하면 되겠죠. 오늘 지수가 굉장히 안 좋다, 그죠? 네, 치네요. 자, 육천 원까지 일단 볼까 생각 중인데 그래도 욕심 좀 버리고요. 육천 원 밑에서 물량 좀 내놓을게요.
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주문 접수 완료.
네, 오천구백삼십 원에 일단 물량 내놨습니다. 일 분 정리가 됐고요.
주문 접수 완료.
한 번만 더 물량 주면 바로 정리할게요.
주문 접수 완료.
욕심 좀 버립시다. 지금 지수가 너무 안 좋으니까요. 아시겠죠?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, 매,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주문 접수 완료.
백 주만 남기고 일단 정리하겠습니다.
주문 접수 완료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음, 네, 일단 체결됐네요. 백 주 남겨놓고. 예, 지금 지수가 안 좋으니까 좀 욕심 버리고 대응해요. 물량 들어올 때 정리하는 게 맞겠죠. 물량 빠질 때 같이 정리하지 말고요.
주문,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일단 다 정리가 됐습니다. 좀 고점에서 정리 못한 건 아쉽지만 그래도 지금 지수가 안 좋으니까 짧게 배터리 짧게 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.